되는 입장이시고.
이제 우리가 각 나라마다 각 정부마다 다 이렇게 비상 대비 역할을 하는 부서가 다 있어요.
그렇죠.
각 나라마다. 그래서 우리는 그동안 요게 어 조금 국민들이 안전에 대한 것들을 좀 가볍게 얘기했다가 이번에 대통령이 국회 제안한 헌법 초안에도 국민 안전권이 있어요.
있죠. 네네.
이제는 어떤 국민들, 사람은 이 나라에 사는 국민이 아니라도 사람은 모두 다 안전하게 보호받아야 될 그런 그게 있는 거예요. 이제.
안전할 권리가 헌법상 기본권이라는 게 굉장히 안심이 되고 약간 든든하긴 합니다.
그게 이제 처음 들어, 처음 들어간 거예요.
당연한 건데 이거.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가 효율성, 빨리빨리만 이야기할 때는 그건 이야기 안 했거든. 이제 아니다는 거죠.
음, 음.
저희가 이번에 그 국민청원 데이터 분석, 빅데이터 분석을 해봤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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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축물 규제, 뭐 안전 관련해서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규제 가-, 강화해달라.
그동안까지는, 그렇죠. 예.
어.
네.
그동안 저는 효율적으로 싸게 비용을 적게 들여.
음, 음.
그게 결국은 공짜가 아니고 오히려 비용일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을 중단시키는 엄청난 그게 되죠.
다 비용이 되죠. 네.
저 장관님, 우리 인스타그램으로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청와대 인스타그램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청와대 인스타그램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입니다. 김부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귀여우시죠? 이런 말 실, 좀 실례인 줄 아는데, 네, 김부겸 장관님, 네, 우리 문재인 정부의 노란 잠바 아저씨 <laughs> 김부겸 장관님과 오늘 함께하는 열한 시 오십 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여기는 이제 행정안전부 장관님의 집무실이고요. 와, 지금 이제 전국 행정도로 지도, 전국의 이제 행정 상황을 챙기셔야 되는 장관님의 방에는 이런 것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현장을 뛸 때 애용하시는 우리의 노란 잠바와, 네, 그리고 양복 저고리가 걸려 있고요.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장관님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는 여러분들의 메시지, 사진, 액자 이런 것들이 걸려 있는 사무실이 어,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에서 오늘 열한 시 오십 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에스엔에스 라이브는 처음이시죠? 다른 뭐 라디오 방송, 티비 라이브 많이 해-, 하셨지만 에스엔에스로 이런 규모의.
지난번에 청와대에서 하던 그 왜 짧은 무슨 프로, 고, 고, 거기 잠깐, 예, 거기 한번 나갔었죠.
아, 네네네. 친절한 청와대.
<laughs> 예.
아, 네.
그건 라이브 아니고 저희가
라이브 아니었어요? 아,
네.
네.
예, 전 라이브인 줄 알고 긴장했었는데.
친절하게 사후 편집해드리는 <laughs> 친절한 청와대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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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전 생 라이브는 처음이신 걸로.
네.
어.
많은 분들이 장관님 수고 많으시다고 안녕하세요 인사를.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좋네요.
예, 예.
지금 십 초 남았다는데요. 장관님, 음, 저희가 이제 유튜브, 페이스북 이렇게 다 댓글 받거든요. 그래서 댓글로도 혹시 장관님께 질문 있으신 분들, 행정안전부에 대해서도 또 장관님 개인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을 드리면은 저희가 선별해서 한두 개 정도는 장관님께 질문 드릴 수 있도록 해도 되죠.
음.
예.
네, <laughs> 된다고 하십니다.
<laughs> 예.
여러분 질문 많이 올려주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열한 시 오십 분 청와대입니다. 장관님 이제는 이쪽을 보시기 바랍니다. 네, 청와대입니다. 오늘은 정부 일 년, 어, 지난 일 년의 성과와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지난주부터 갖고 있죠. 어제는 도종환 장관님 모셨고요. 오늘은 행정안전부 장관님이신 김부겸 장관님과 함께 열한 시 오십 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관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이게 행정안전부 장관님이 일하시는 사무실인데요. 어, 카메라 감독님 여기 좀 잠깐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전국 행정도로 지도. 네, 우리 전국의 지도가 빽빽한 이 도로 상황이라든지 모든 이제 행정구역이 그려져 있는 이 지도고요. 네, 이 전국의 행정 이 상황들 실시간으로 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렇죠. 뭐가 있으면, 어, 제가 다 알지 못하니까 그 지역에 대충 어떤, 어, 위치에 또 어떤 지형이고 인근하고는 어떤 환경인가는 조금 짐작하기 위해서 해, 해 놓았습니다.
네. 음. 음. 네, 일단 이렇게 눈으로 가늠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예, 네, 네, 네.
그리고 장관님 뒤에 이제 두 벌의 옷이 걸려 있는데 짜잔 보시면은 우리 장관님이 현장을 누비실 때 애용하시는 바로 이 노란 잠바, 노란 잠바하고 장관님 양복 저고리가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장관님은 특히 이제 현장에서 많이 우리가 만날 수 있는데요.
네.
특히 이제 뭐 현장에 뭐 어려운 일들 또는 뭐 가슴 아픈 상황이 벌어졌을 때 장관님 손수 챙기러 많이 가실 때 이 옷 입고 가시잖아요.
네, 네,
네, 뭐 순직자 뭐 유가족을 만나신다거나 사건 사고 현장 직접 챙기시는데 그때마다 참 이렇게 현장을 가서 직접 안타까운 사정을 보고 들으시는 장관님으로서 참 마음이 아프실 때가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우리 대통령께서 소통을 강조하시잖아요. 결국 저는, 어, 결국 소통에, 어, 길이 있고 그다음 현장에 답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네.
현장에 가면 어떤 판단에 대한 막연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결정해야 되겠다가 이게 보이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은 작년 십일월에 이제 포항에서 지진이 났을 때 대통령께서 막 해외에서 돌아오시자마자 어, 저보고 빨리 내려가서 파, 판단을 하라 그러셔서, 어, 현장에 세 시간 만에 도착을 했어요.
예. 음.
그래서 봤더니 뭐 다른 지진 현장에 대한 대응이나 이런 것은 포항시가 잘하고 있는데 제일 문제는 다음 날로 예정된 학생들 수능 시험을 어떻게 할 건가가 제일 문제였습니다.
아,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특히, 어, 포항에 나와 있던 경북도지사님이나 교육감님 이런 분들이 전부 걱정은 하지만, 어, 국가의 일을, 어, 우리 지역의 학생들 때문에 어떻게 연기를 해달라, 변경해달라는 말씀은 차마 못하셔서, 어, 제가 거기에 있는 교장 선생님들이나 혹은 학교 운영위원 이런 분들하고, 어, 제가 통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들이, 어, 차마 부모된 입장에서 이 상황에서 아이들 보고 가서 편안하게 시험 치러 가라고는 못하겠다.
네, 네. 음.
아주 솔직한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교육부 총리님한테 이렇게 강행을 하면 진행을 할 수는 있겠지만 아마 여기 있는 포항에 있는 육천여 수험생들한테는 어쩌면 어, 이분들 가슴에 이게, 이 학생들 가슴에 이게 세월호가 되지 않겠냐.
음, 음. 음.
그래서 이건 부총리께서 이것은 어, 이건 결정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아마 그런 건의를 받으신 대통령께서 어, 수능 연기를 결정을 하셨죠.
네.
물론 그 연기 결정 일주일 동안 저는 사실은 또 혹시 다른 어, 지진 관련 사고 날까 봐 노심초사하고 어, 걱정을 했습니다만 다행히 특히 국민들께서 첫날은 조금 오해도 있으시더니 바로 아, 포항의 상황이 만만치 않고 또 그렇게 이런 어려운 처지에 있는 육천 명 학생들한테 우리 모두 용기를 불어주어야 된다면서 그걸 다 감내해 주셨잖아요.
음. 노심초사하셨겠네요. 네. 그러게요.
오십만 가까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공동체가 정말 이런 저력이 있구나.
음.
그래서 솔직히 알리고 또 솔직한 방식으로 수습안을 내면 국민들이 이해를 하시더라라는 그런 좀 확신을 얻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투명하게 뭐 빠르고 과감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하는 것은 역시 현장의 힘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무튼 그 이야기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보겠고요. 지금 유튜브 댓글로 많은 분들이 올려주고 계신데 역시 소통의 길이 있고 현장에 답이 있다. 이런 유튜브 댓글. 그리고 현장에서 일하는 장관님 너무 좋아요. 빠른 대응 좋습니다. 수능 연기는 신의 한 수였다. 이런 댓글들 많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난 일 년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 지난 일 년 동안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는데요. 어, 행안부 행정안전부 장관님으로서 지난 일 년 동안 뭐 소감이랄까? 한 말씀 일단 부탁드릴게요.
예, 우선 뭐 제일 큰 그, 어, 저 기억나는 거는 우선 부서가 통합이 됐습니다. 아, 이전 정부에는 행정자치부와 국민안전처로 구분되어 있던 이 기능을 통합을 해서 어, 지방자치단체를 지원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 행정안전부하고 국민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두 부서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 있어야 아, 현장 대응이나 지자체하고 협력이 용이할 것 같다.
아, 네.
그래서 그 부서 통폐합하는데 한 두 달 걸렸습니다.
네, 네.
근데 이후로 또 어, 그렇게 많은 사고가 이어졌습니다.
음.
어, 결국은 여러분들이 다 기억하시는 포항 지진, 어, 제천에 있어서의 큰 화재, 밀양에서의 화재, 이게 이어져서 또 산불도 큰 산불이 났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습니다. 특히 평창 올림픽, 패럴림픽을 앞두고 이게 여러 가지 국민들의 혹시 사기와 연결될까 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럴 때마다 그래도 많은 국민들, 또 그 희생을 당하신 분들, 그 유족들이 함께 어, 이해하실 부분은 이해해 주시고 또 문제점을 제기할 건 제기해 주셔서 그래도 여기까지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저 자신은, 저와 우리 행안부 식구들은 적어도 안전에 관한 한은 이제 공짜는 없다.
음.
안전에 대한 투자는 비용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 아이들과 우리 공동체가 미래를 투자다.
라는 어떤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어, 인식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기차는 전국 단위의 화재 훈련, 또, 어, 내일 실시됩니다만은 전국 단위의 지진 대피 훈련, 이런 데 모두 다 함께 동참해 주시는 데 대해서 거듭 감사드립니다.
네.
부족했지만 더 발빠르게 움직여야 한다라는 걸 어, 결심한 한 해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이렇게 현장에서 소통하시면서 안전 챙기고 계신데요. 어, 제가 자료를 받아보니까 장관님 일 년 동안 현장 방문이 아, 뭐, 아흔여덟 곳. 네, 그러면은 이제 삼 점 칠 일에 한 번꼴로 <laughs> 현장을 이제 헬기, 헬기 타고 뭐 케이티엑스 타고 갔다 오신 건데요. 현장에서 듣는 느낌은 또 다르실 것 같아요. 이제 민생이나 안전이나 여러 가지 차원에서.
예, 그, 뭐 이제 현장에 갔다는 건 대부분 어떤 형태로든지 그 지역에서는 절박한 문제가 있어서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물론 각 다른 부서의 장관님들도 많이 가셔요.
네.
가시는데 이제 저희들은 주로 이렇게, 예, 지역을, 어, 지역을 이제 지원할 업무가 있고, 또 곳곳에 이제 재난이라는 게 오면 사실은 사람들 누구든지 이 가슴이 아주 멍하고 억울하고 그렇대요.
그렇죠.
그랬을 때, 어, 국가는, 국민은 당신들을 외롭게 하지 않는다.
음.
같이 가서, 어, 문제를 풀려고 하자라는 어떤 그런 진지한 그게 되니까요. 어, 뭐 그게 조금 저 이렇게 자주 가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또 하나 뭐, 어, 장관이 특별히 잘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네.
<laughs> 그래서 현장을 자꾸 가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예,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저희들이 이런 책을 하나 냈습니다.
<laughs> 이게 뭔가요? 네. 재난시 우리 헤어져.
우리 헤어져. 예.
네.
지금까지 역대 우리 국민들이 기억하고 있는 아픈 재난 중에서 다 실패한, 실패한 대응들,
아, 그 대응에 실패한 사례들.
사례들.
네네.
그래서 국민들이 아, 그때 그 순간에 누구 한 사람이라도 혹은 어떤 조치라도 있었더라면 희생을 줄일 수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과거에 자꾸 잊어버리려고 하지 말고 아픈 상처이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기억하고 또 앞으로는 더 준비를 철저히 하자, 이런 생각을 하려고 하시는데, 요거 저 권당 만 원이거든요.
아, 음, 음. 음흠.
이 교육용 교재는 저희 할인도 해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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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다고 합니다. 어머, 이제 표지도 굉장히 뭐랄까 이제 신선하고요. 음. 재난시 우리 헤어져. 어, 그러니까 뭐 조기 경보와 주민 대피가 이루어지지 않은 사례들, 뭐 구제역 확산 사례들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놓으셨는데요. 네. 반면교사도 삼고 또 학교나 이런 뭐 지자체에서 잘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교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대한민국 정부에서 발간한 새 책.
<laughs> 예. 사회자님한테 그냥 드리진 못하고요. 조금 더 홍보를 하고 드릴게요.
네. 네네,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요게 전국의, 어, 학교 선생님들한테 다 보냈습니다.
예.
특히 학생들, 초등학교, 어, 고학년, 중학생들은 누구든지 읽고 쉽게 하도록 안에 중간중간에 만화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저희들이 넣어놨습니다.
아하. 예.
자료도 많이 넣고 그래서 요것들은 정말로 한번, 어, 읽어볼 만합니다.
네네.
그래서 선생님들은, 어, 그런 교재를 써주시고요.
음.
그다음에 각 지자체 같은 데서도, 어, 이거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은 굳이 책을 사시지 않으시고 여기 큐알 코드를 찍으시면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아하.
예.
그런 또 꿀팁도 알려주셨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재난시 우리 헤어져 많은 참고자료로 활용이 되길 바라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 장관님 재난 대응 말씀 조금만 더 여쭤볼게요.
네네. 예.
일 년 동안 우리 정부가 가장 많이 바뀌었다. 여러 국민들이 체감하시는 것이 역시 안전, 재난 대응의 속도가 빨라졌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우선 첫 번째로 대통령께서 그 말씀을 하셨죠. 법률상 어떻게 돼 있다 하더라도 큰 재난이 나면 국민들은 그 최종 책임이 청와대와 대통령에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그렇게 당연히 생각하고 계신다. 그것이 무슨 규정이 어떻고 책임이 어떻고 이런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청와대 스스로가, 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십니다. 우선 거기에서 구심점이 확실해졌고요.
네.
그 다음에 재난의 수준에 따라서 각 부처가 과거처럼 단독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모두 다 합쳐서 대응을 합니다. 예를 들면 저희들만 해도 뭐 해난사고가 나면 해수부가 우선 주관부서가 되지만 저희들이 도울 수 있는 것들을 하고 또 해당 지자체와 함께 협력을 하고 이렇게 해서 대응이 과거보다는 더 빨라지고 책임도 명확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결국은 이런 것들은 평상시에 법, 제도 등을 정비해야만 이런 재난을 막을 수 있고 또 재난이 발생하더라도 그 희생을 줄일 수 있다는 것들을 아마 우리 정부는 계속, 어, 그렇게 국민들에게 호소드리겠습니다.
음흠.
결국 국민들이 과거보다도 이 극복에 함께 참여해 주시는 것, 그런 한 세 가지 점, 컨트롤 타워 문제, 협업 문제, 그리고 국민의 관심과 참여, 요것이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지난주에 국가 대진, 국가안전대진단 결과 발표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 결과 현황이 좀 어떻습니까?
저희들이 원래 한 삼십만 곳의 시설, 건물, 어, 뭐 이렇게 또 여러 가지 다중이용업소 등을 저희들이 점검을 하려고 했는데 나중에 하다 보니까, 어, 의외로 이제 공무원들도 진지하게 해주셨고 전문가들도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자기 진단을 하시는, 어, 개별, 어, 건물 업주 같은 분들이 많이 동참을 해주셨어요.
아, 네.
그분들이 스스로.
네네.
그렇게 해서 전국에 한 삼십사만 곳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시기도 원래는 두 달인데 조금 더 늘리고요.
늘렸죠.
예, 늘려서 그렇게 진지하게 해보고 우리가 또 나중에 자가 진단한 곳에는 사후 점검을 해봤습니다.
네.
혹시 그냥 형식적으로 잘 됐다고 하지 않았는가.
하진 않았는지. 네.
그랬더니 적어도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진지하게 했고 또 무엇보다도 점검자들의 이름을 실명을 쓰게 했습니다.
와우. 아하, 네.
점검자들.
예, 예.
그리고 마지막에 확인자도 실명을 쓰게 해서 적어도 이 실명을 가지고 점검을 해놓고 나중에 혹시 이게 잘못되거나 거짓이 되면 그 만 원 정도 책임을 물을 수 있게 했습니다.
음. 음. 네. 실명제로 책임 소재를 확실히.
확실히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지금 법에 그런 이 안전진단의 결과를 다 공개할 수는 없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그게 이제 결국은 개별적인 재산상에 혹시 손해를 줄까 그렇게 해서 어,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네.
근데 장기적으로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다도 더 큰 가치는 없다.
그렇죠.
결국은 계속해서 저희들이 어, 그 건물이라 시설의 안전 상황을 계속 이제 공개를 할 작정입니다. 그래서 한 이천이십 년 되면 누구든지 내가 입주하려는 건물이나 내가 쓰는 시설에 대한 안전 상황을 이렇게 검색할 수 있게끔.
음. 미리, 아하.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제 아, 안전에 대한 투자를 하지 않거나 혹은 불량 건물들은 전부 다 거기 가치가 떨어지겠죠.
가치가 떨어지겠죠. 예.
그렇게 해서 정말로 아, 이 어떤 선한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국무총리님께서 아주 강하게 요청하셨어요.
네.
지금 현재 법에서 하지 말라고 돼 있지 않으면 공개를 해라.
해라. 아하.
그렇게 해서 그게 논쟁이 되고 국민들 사이에 관심이 일으키면 일으킬수록 안전에 관한 국민들의 관심과 문화가 확 달라질 것이다.
음.
그렇게 아주 강하게 의지를 실어주셨고 그 덕분에 조금 이번에는 확실히 저희들이 이렇게 지적하고 교정하거나 심지어 행정적인 처분을 하는 데가 만 곳이 넘거든요.
네.
예. 그리고 이만여 곳은 지금 보수 보강 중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안전에 대해, 안전 점검에 대한 책임 소재가 확실해지고 그런 것들이 좀 경제적인 결과로까지 이어진다면, 어, 정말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도 더 열심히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라도 아하, 그렇군요.
음, 음. 그래서 투자를 하라, 하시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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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이끌어가는 것이 좋은 정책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장관님, 공공부문 일자리, 우리 정부 일자리 정부 표방을 하고 있고요.
음,
민생 관련한 공공부문 일자리에도 또 많은 변화를 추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행안부하고 직접 관련이 되는 뭐 경찰, 소방 이런 복지 관련 일자리도 인력 충원이 좀 진행이 됐는데요.
음.
현장에서 좀 달라진 상황, 체감되게 바뀐 것들이 좀 있습니까?
예, 우선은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서 오해하시는 분이 그저 공무원만 많이 뽑아 놓으면 아, 국민의 부담만 더 늘어나는 거 아니냐 그런 오해가 있습니다.
음.
우선은 시기적으로 아, 요 시기에 이게 에코 세대라고 합니다. 지금 막 대학을 졸업하거나 혹은 아, 군을 다녀와서 아, 노동시장에 뛰어드는 아, 이분들이 유독히 그 앞 세대 혹은 그 뒷세대들보다도 어, 일 년에 약 한 십만 명 가까이가 더 많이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네네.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 일시적으로 자칫하다가는 이 세대 전체 다가 어, 직장을 잡기 어려운 일종의 내몰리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 에코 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직접 개입을 하게 된 거고요. 각 기업들에도 그런 사정을 어, 알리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만 하루아침에 기업에서 일자리 늘리기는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 일자리는 기업이 만든다는 철학은 확실합니다. 그때까지 그동안 우리가 하고 싶어도 못했던 국민들에게 제대로 된 여러 가지 공공행정 서비스를 강화할 일이 뭐 있을까? 그것은 보다 빠른 출동을 할 수 있는 치안 서비스, 그리고 소방 같은 게, 어, 어떤 화재가 났을 때 빨리 출동할 수 있는 소방 서비스, 그 다음에 곳곳에 있는 혹시라도 사회복지나 안전망에서 소외된 국민들이 없, 없을까? 그것을 찾아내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이 그냥 이 교과, 교과만 담당하는 선생님뿐 아니라 양호, 건강, 보건 이런 것들을 뒷바라지할 수 있는, 어, 영양 이런 걸 뒷바라지할 수 있는 선생님들을 제대로 충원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좀 더 나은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는데 이런 데 저희들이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국민 여러분께서 결국 공무원 늘려서 누구 좋으라고 또 이런 오해를 하시는데 그거 아닙니다.
네. <laughs>
결국은 이 시대 우리, 어, 아들, 딸들에게 최소한도 국가가 해줄 수 있는, 어, 그런 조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금도 곳곳에서 이렇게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장관님, 장관님 취임 직후에, 어, 하신 행사 중에서 제일 저는 기억에 남았던 게 행, 뭐 국회도 그렇고요, 행자부에도 그렇고 많은 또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 그런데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이제 정규직 전환해서 이제 명찰 딱 걸어주시는 모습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 네. 그때 소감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이제 그분들한테 제일 서러웠던 것은 자신들이 일을 하지만 말하자면 꼭 무슨 늘 구경꾼처럼 취급을 받는다.
음.
그리고 이분들이 이제, 어, 계약직이다 보니까, 어, 그것도 이제 일종의, 어, 용역회사의 계약직 직원이다 보니까 늘 고용이 불안했습니다.
음. 네네.
일 년 단위로 다시 계약을 연장해야 되고.
그쵸.
이제 그걸 대통령께서 취임하시자마자, 어, 인천공항공사에 가셔서, 어, 똑같이 노동을 하는데 사람들이 일에 대한 보담과 안정을 갖기 위한 이 정규직화를 적극적으로 밀어붙이셨지 않습니까?
네네.
그게 우리 정부에서 사람을 쓰는데 아까 그런, 어, 제대로 된 대접을 못해서 되겠냐라고 해서 했고요. 정부 전체는 한 이만 명이 넘습니다.
음.
이런, 어, 어, 속이 이른바 우리 이렇게, 어, 용역 계약을 통해서 들어와 있는 분들이 그중에서 우리 행안부가 담당하는 분들이 한 삼천 분이 좀 넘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이천이십 년까지, 왜냐하면 이제 용역 계약이 마-, 말, 완료되는 시점까지로 이제 전부 다, 어, 우리, 어, 전환을 하려고 하는데요.
와.
금년에 거의 이제 저희들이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되고, 금년 말이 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아, 전부 다 우리 직고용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그럴 때 가장 상징적인 것은 내가 이 건물에 출입하는 데 있어서 출입증, 임시, 어, <laughs> 임시 출입증이 아니라 내가 당당한, 아, 내가 공무의 일부분을 맡고 있다라는 그 자부심을 드렸는데 오늘 아침 언론에 보니까 이게 또 아직까지 제대로 교체가 안 돼가지고 예, 상, 상처가 있다는 분이 있어서 이건 빨리 저희들이 시정하겠습니다.
출입증. 네. 행정안전부 딱 있는. 네. 아. 음. 아, 진짜요? 네. 빨리.
예, 예.
네. 어떤 뭐 기관 가보면 이제 들어가는 입구도 다르고 이 명찰이 달라서 소속감을 느끼지 못하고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다는데 그런 것도 빨리 교체가 되면 좋겠고요. 어, 장관님 지금까지 뭐 이제 행안부 일 년 성과적인 부분들 많이 말씀을 하셨어요. 뭐 이 지금 뭐 고용 문제라든지 그리고 안전 여러 가지 빨라진 부분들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자랑들, 성과들 그 중에서도 아, 이 년 차부터는 요걸 좀 집중해야 되겠다.
음, 음.
아니면은 행자, 행정안전부 이 지난 일 년 이건 좀 아쉬웠다. 많은 노력을 했지만 여러 가지 여건상 어려움으로 아쉬웠다 하는 부분 좀 짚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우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 그분들한테 최소한도 그런 어떤 자부심을 돌려드리는 것은 대통령 통치 철학이잖아요.
음.
사람이 먼저인데 무슨 시스템이나 이게 뭐가 중요하냐.
그렇죠. 네. 음.
기본적으로 어, 그런 점에서 우리가 빨리 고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어, 사실은 뭐 대통령께서 저한테 임명장을 주실 때는 어, 임명장을 주실 때는 이 지방 자치, 지방 분권, 자치 분권과 균형 발전에 대한 어떤 획기적인 어떤 국정 운영의 틀을 만드셔, 만들어 보라라고 주셨는데 저희들은 그래서 금년 유월 지방선거와 어, 대통령이 제안하신 그 개헌안이 꼭 통과되어서 헌법적 차원에서 분권과 균형 발전이 이루어지기를 정말 고대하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 저는 뭐 소위 어디 가면 자치분권 뭐 전도사라는 소문도 듣고 할 만큼 뛰었는데 결국 그게 좌절이 됐습니다. 아, 그러나 저희들 실망을 하지 않습니다. 금년 이 년 차 때 어, 헌법이 개정되기 전까지라도 현행 지방자치와 관련된 법을 어, 상당하게 풍부하게 연구를 해서 어, 지방 이양일괄법이라고 해서 각 법에 흩어져 있는 중앙정부와 어, 지방정부의 권한을 어, 적절하게 통합하고 조정을 해서 지방정부가 확실한 권한과 거기에 따른 재정의 뒷받침 속에서 어, 주민들에게 행정, 복지, 교육 등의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그걸 계속해서 어, 이어가겠습니다. 그게 또 어, 대통령께서 원하시는 바로 어, 지방이 분권되고 권한이 있고 그분들끼리 서로 간에 연대의식이 있을 때 대한민국 공동체는 지금 부딪히고 있는 양극화, 청년 실업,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그 바로 지방의 창의성과 그들의 어떤 참여, 그걸 통해서 바꿔낼 수가 있거든요.
그걸 위해서 금년에 한번, 어, 저희 행정안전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물론 안전에 대한 국민의 인식을 바꾸고 안전을 우리들의 중요한, 어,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안전문화에 대한, 어, 어떤 변화, 거기에 대해서 계속 호소드리겠습니다.
네, 자치분권에 관한 노력 끊임없이, 뭐 비록 개헌은 좌절이 되었지만 끊임없이 하시겠다는 다짐, 네, 주셨습니다. 예, 이 년 차를 이제 맞이하신 장관님이세요. 근데 참 뭐 바쁘시기도 했고 이제 우여곡절도 많았는데 이 년 차 나 김부겸 장관으로서의 각오랄까, 뭔가 이 년 차에는 내가 이렇게 또 잘해보겠다.
예, 뭐 지난 일 년은 사실상, 어, 사실은 좀 너무 무거운 짐이었습니다. 뭐 조직 통합도 있지만, 어, 우리 사회가 그동안 오랫동안 가져왔던 관행이라는 이름, 또 늘 그랬다는 어떤 체념이라는 어떤 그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음.
그 과정에서 그냥 세월이 지난 것만 아니라 너무나 많은, 어, 희생이 따랐거든요. 이제 그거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대통령께서 언제까지 일하라고 하라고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이렇게 일을 맡겨주셨을 동안은 헌신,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한번 국민들과 더불어 호흡하는 그런 행정, 또 특히 행정안전부의 약 삼천오백 명 전 공직자들과 함께 온몸을 던져서 한번 일해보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장관님. 예, 오늘은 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님 모시고 일 년의 소회, 그리고 이제 이 년 차의 각오, 또 이제 성과와 아쉬움, 과제 여러 가지 들어봤는데요. 아, 열한 시 오십 분 이렇게 즐겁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노란 잠바를 입고 전국을 누벼주시기 바랍니다.
가능한 한 노란 잠바를 입을 일이 없는 게 좋은 겁니다.
아, 그러니까요.
어, 예, 예.
예, 그러기를 정말 바라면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열한 시 오십 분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관님.
고맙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더 안전한 사회 만들어 달라는 얘기가 그래도 꽤 많이 나옵니다.
네.
예.
오늘도 역시 댓글은 청정하군요.
음.
네. 아직도 에스엔에스에서 문재인 대통령만 팔로우하고 계시다고요? 친절한 청와대, 활짝 열려 소통하는 청와대, 에스엔에스 청와대 공식 계정으로 더 가깝게 만나세요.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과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대한민국 청와대를 검색하고 친구가 되어주세요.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의 일정과 정책, 생생한 현장 사진들과 청와대 사람들의 뒷이야기까지 가장 빨리 만나볼 수 있습니다. 참! 청와대 홈페이지 즐겨찾기도 잊지 마세요.